매일 성경 말씀 묵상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로 칠 절 감독의 자격. 삼 장에서 바울은 감독의 자격을 알려줍니다. 일상을 등한시하는 거짓 교사들과는 달리 교회의 지도자는 일상이 아름다운 사람이어야 합니다. 본문을 통해 몇 가지 중요한 신앙의 원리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일 번 감독의 자격과 성품은 어떠해야 합니까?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감독을 세울 때 갖추어야 할 자격과 성품에 대하여 권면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교회는 가정교회 형식입니다. 지역마다 가정에 그리스도인들이 모여 말씀을 나누고 성찬을 하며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마다 여러 가정교회가 있었고 그 가정교회를 감독하는 감독을 세워 양육하며 돌보도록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에베소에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이 들어와 성도들로 하여금 허탄한 신화와 족보에 몰두하게 함으로 가치 없는 논쟁과 다툼과 분노를 일으키게 했으며, 또 일부의 여자들은 그릇된 교훈을 따라 오만하게 행동하는 일들이 있었고, 또 일부의 여자들은 아데미 신전에서 음란히 섬겼던 여사제들의 사치스러운 모습을 마치 유행처럼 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감독을 세워 가정교회들을 양육하며 돌보는 선한 일, 고귀한 일을 수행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선하고 고귀한 일을 수행해야 할 장로들은 다음과 같은 성품을 소유한 자들이어야 함을 디모데에게 가르쳤습니다. 한마디로 책망할 것이 없는 자입니다. 왜냐하면 감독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돌보고 양육하는 특권을 갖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교회의 영적인 지도자들을 위해 끊임없이 중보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교회의 지도자들이 거룩한 삶을 살며 선한 일을 사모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지도자들은 끊임없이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통해 하나님께도 인정받는 자가 되어야 하지만 사람들에게도 칭찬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영적 권위와 리더십이 서기 때문입니다. 이 번 감독의 가정생활은 어떠해야 합니까? 디모데전서 삼 장 사 절로 오 절. 가정교회를 돌보는 감독은 선한 일을 사모하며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하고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러한 자격을 말하는 것은 그만큼 교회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감독은 가정 생활에서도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하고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자라게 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교회나 가정이나 달라서는 안 됩니다. 가정에서 보여준 모습이 교회에서도 같아야 하고 교회에서 보여준 모습이 가정에서도 같아야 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 나의 삶이 교회나 가정이나 직장이나 이웃이나 한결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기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삼 번 감독의 평판은 어떠해야 합니까? 디모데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 감독의 자격과 성품과 가정생활의 요구가 가볍지 않음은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고 산 교회가 귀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감독은 열심과 열정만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신중해야 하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고 말씀을 잘 연구하여 가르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신앙의 경륜이 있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린 자라야 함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입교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자에게 감독의 직분을 맡기지 말 것을 권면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독은 이웃에게도 그 인격과 성품이 칭찬을 받아야 합니다. 마귀는 감독의 평판을 훼손하기 위해 온갖 수단을 다 쓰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교회 지도자들이 늘 겸손하며 이웃들에게도 칭찬 듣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교회 지도자들이 늘 겸손하며 이웃들에게도 칭찬 듣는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선한 일을 사모하는 지도자들이 되길 원하며 가정과 교회의 삶이 한결같길 원합니다. 겸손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